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주제는요, 소시오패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하고 난 다음에 깨달아요. 돈도 일적으로도 마음, 몸 다 상하고 난 다음에 정말 이상한 사람을 만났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시오패스를 구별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까, 만약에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무조건 손절하시고 무조건 도망가셔야 됩니다. 소시오패스를 이길 순 없어요. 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소시오패스와 사이코패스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소시오패스와 사이코패스는요, 아직 심리학적으로는 구별하지 않았습니다. 더 연구가 돼서 좀 더 많은 논문이 나와야 이것을 완벽하게 분리해낼 수 있는데, 지금은 반사회적 성격장애로만 진단을 합니다. 그래서 두 부류가 합쳐져서 진단을 하게 돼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러프하지만 연구를 하고 있는 분야에서는 어떻게들 이야기하냐면, 사이코패스는 태어나는 것이고 소시오패스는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는 선천적으로 뇌 자체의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동적이고 즉흥적이고 또 두려움이 없는 성격으로 발현되기 시작하죠. 기질 자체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소시오패스는 어떨까요? 정상적인 기질을 가지고 태어나나 양육 환경이 불안정하거나 학대, 방치 이런 거를 경험했을 경우, 아니면 사회적이거나 정서적으로 결핍이 있는 상태에서 유년기를 보냈을 때 만들어질 수 있는 성격장애라고 판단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TV나 이런 데서 드라마나 영화 아니면 뉴스 같은 데서 보는 흉악범죄인들 대부분 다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소시오패스일 확률이 높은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인구 100명당 4명, 25명당 1명씩 존재하는 것이 소시오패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반에, 초등학교 한 반에 25명 정도 되니까 그 반에 1명 정도가 소시오패스일 수 있는 거죠. 또 우리 아파트에서 보면 어때요? 4인 가구, 4인 가족으로 계산했을 때 6집에 1명 정도가 소시오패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내가 소시오패스한테 당했다, 나 너무 바보 같다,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냥 단지 운이 없어서, 아니면 단지 내가 좀 매력적이어서. 왜? 소시오패스는 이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상대한테 접근하기 때문에 내가 한심하고 루저고 별 볼 일 없다라고 하면 이용할 가치도 못 느낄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그 소시오패스 입장에서는 무엇인가 이용하고 착취할 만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아셨죠? 자, 그리고 소시오패스는요, 우리가 가장 큰 특징으로 보면 인간관계가 착취적입니다. 그래서 이 착취를 하기 위해서는 또 뭘 해야 돼요? 당연히 따라오는 게 뭐가 있죠? 네, 가스라이팅이요. 그래서 가스라이팅을 시도하거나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대상은 거의 대부분 소시오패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자기 마음대로 조종을 하려고 하고 모든 인간관계를 다 끊어놓고 이렇게 되죠. 가스라이팅에 대해서도 아직 심리학적으로는 정해놓은 거는 없어요. 정확한 기준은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죠. 그래서 요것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시오패스의 가장 큰 특징은 뭘까요? 가장 큰 특징은 양심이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아, 양심은 타고나는 거 아니에요? 인간이라면 당연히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양심은 성장에 따라서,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발달한다고 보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이론은 콜버그의 도덕 발달 이론입니다. 첫 번째는 콜버그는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벌과 상으로 인해서 도덕이 만들어질 수 있다. 아이들이 어때요? 뭔가 규칙을 가르치려면 혼내고 상 주고 이래야지 되죠? 맞죠? 근데 그 다음 단계 뭐냐면 욕구 충족. 그러니까 먹고 싶은 것이 있다. 그러면 말 잘 듣고 뭔가 예쁜 행동을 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거래관계. 이 욕구 충족과 거래 단계가 이 콜버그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전인습 단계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우리가 대부분 얘기하는 아동 단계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청소년 단계로 넘어가고, 그러면은 평판, 뭐 친구들 간에 어떤 뭐 뒷담화가 있었다, 뭐 아니면 친구들이 뭘 얘기한다, 그럼 이제 거기에 따라서 좀 자기의 어떤 행동도 바꾸고 이럴 수 있고, 그쵸? 그 다음엔 법과 질서에 대한 개념을 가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성인이 됐을 때는 사회계약과 보편적 윤리에 따라서 양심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소시오패스는 어떨까요? 소시오패스는 이 전인습 단계에서 머무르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몸은 어른이에요. 그런데 양심은 아이 수준이죠. 5살, 6살 수준의 아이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구속이 돼도, 잘못을 하고 뭔가 문제를 일으켜서 구속이 돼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항상 억울합니다. 아이들처럼. 3살, 4살, 5살 아이들 보세요. 천진난만하고 귀엽죠. 그러나 그 아이들이 양심이 작동하나요? 아니죠. 무엇을 가르치려면 혼내야 되고 상을 줘야 되고 그렇게 해서 가르치잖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소시오패스의 가장 큰 특징은 사과하지 않습니다. 사과를 할 때는 변명을 하고요. 아니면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서 그 문제를 덮어버리려고 하죠. 잠수도 잘 탑니다. 뭔가 자신이 막 뽐을 내고 아니면 이용할 만한 가치가 있고 이럴 때는 정말 매일매일 연락하고 정말 가스라이팅하고 조종하고 그다음에 정말로 둘도 없는 관계처럼 지내요. 그러다가 이용할 만한 가치가 없거나 아니면 사건이 터지면 어떻게 돼요? 잠수 타고 아몰랑. 아, 나 몰라. 나도 피해자야. 야, 난 몸도 아파. 야, 우리 집은 더 난리 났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사건, 사고가 이렇게 일어났는데 실수를 했는데 그 사람이 사과하지 않고 계속 변명 아니면 연락을 안 받거나 이런다면 이 사람은 소시오패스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무조건 손절하는 게 답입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시오패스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고 거짓말을 일삼는다. 그러나 양심의 가책은 느끼지 않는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자신을 잘 위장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 조절을 잘합니다. 그리고 매력적으로 다가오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떤 언니 만났는데 성격이 너무 좋아. 어떤 형을 만났는데 정말 능력 있고 너무 멋있어. 뭐 이렇게 다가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인생을 이겨야 하는 게임, 도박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용할 타겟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소시오패스는요, 인간관계가 수평적인 인간관계가 잘 없어요. 결국에 자기가 위에 서서 착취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자기가 가지고 가야 돼요. 네. 그래서 매우 계산적입니다. 본능적으로 계산이 빨라요. 우리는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에요. 그런 계산법이 아니라 일단은 인풋을 자기가 넣어요. 그리고 그거에 몇 배를 뽑아 먹습니다.
거기에는 뭐 다양한 가스라이팅 기법이 사용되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 노력을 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그냥 본능적으로 이 사람들은 이런 걸 잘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사이코패스도 거의 동일한 특징인데, 어릴 때 비정상적으로 잔인하거나 공격적 행동을 재미삼아 한다. 그래서 동물을 학대하거나 불을 내거나 방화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어떤 성적 충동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행동화될 수 있죠. 자, 또 하나 특징이요. 소시오패스는요, 쉽게 지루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자극 욕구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 새롭고 위험한 어떤 일들에 대해서 흥미로워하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직업이 자주 바뀐다, 아니면 어떤 일을 하는데 되게 위험한 투자를 한다, 뭐 이러면 이 사람은 아, 소시오패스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반복되는 일 싫어합니다. 꾸준히 하는 일을 절대로 안 합니다. 네, 정상적으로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에 퇴근하고 몇 시에 밥 먹고 이런 걸 잘 못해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장 큰 특징이죠. 자신의 잘못이 발각되면 거짓으로 후회하거나 변명하는 척합니다. 여러분들이 성인이시라면 분명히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과 거짓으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 사과하는 것 정도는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 주변에서 이렇게 거짓 사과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소시오패스일 확률이 높겠죠. 네, 그래서 자신도 피해자라고 하면서 동정심에 호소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순진함, 아, 나 몰랐어. 어떻게? 몰랐어. 미안. 땡. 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소시오패스는 내가 소시오패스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의 아내가, 나의 남편이, 나의 동료가 소시오패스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스스로 정말 양심, 도덕이 내 마음속에서 잘 작동되는지, 우리 옛말에 수오지심이라고 있잖아요. 부끄러움을 아는 거예요. 네, 이것을 계속 좀 신경을 쓰시면서 살아가셔야 되고요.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당신을 분명히 착취할 것입니다. 아셨죠? 네. 자, 오늘 소시오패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